파이코어 팀 9월 19일 오전 2시 17분 모바일 파이코인앱 변경 내용입니다. KYC 절차에 AI를 더 많이 적용하여 구축된 새로운 Fast Track KYC 기능을 통해 신규 pioneer는 30회 채굴 세션을 완료하기 전에도 mainnet 지갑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즉, 표준 KYC 절차나 전체 mainnet migration을 기다리지 않고도 파이앱과 생태계에 더 빨리 접근할 수 있습니다. Fast Track KYC 기능은 현재 mainnet migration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 파이월럿 앱에서 해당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체 블로그를 참조하세요. 파이 네트워크는 KYC 프로세스에 AI를 추가로 통합하여 설계되고 활성화된 새로운 기능인 Fast Track KYC를 도입했습니다. 새로운 개척자 및 비사용자는 그 어느 때보다 빨리 mainnet 생태계에 참여하기 위해 Fast Track KYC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KYC를 받은 개인이 mainnet migration을 완료하기 전에도 지갑을 활성화할 수 있는 파이 지갑 활성화 자격 확장을 기반으로 하며 강력한 보안 표준을 유지하면서 접근성을 높이려는 네트워크의 사명을 계속합니다. 전통적으로 신규 사용자는 표준 KYC 신청서를 제출하기 전에 최소 30개의 채굴 세션을 완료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것과 mainnet 생태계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 사이에 자연스러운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Fast Track KYC를 사용하면 이러한 장벽이 제거됩니다. 이제 채굴 세션이 30회 미만인 개척자는 조기 신원 확인 절차를 거쳐 mainnet 지갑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자격이 있는 경우 사용자는 파이 월럿 앱 내에서 직접 이 옵션을 볼 수 있으므로 KYC를 시작하고 확인되면 파이 mainnet 지갑 및 해당 유틸리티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Mainnet 지갑이 활성화되면 새로운 개척자는 파이 앱, 지역 상거래 및 생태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Fast Track KYC는 mainnet migration을 활성화하지 않습니다. 채굴된 잔액은 사용자가 완전한 자격을 갖추고 표준 KYC 프로세스가 포함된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할 때까지 전송되지 않습니다. 파이 생태계 내의 기본 솔루션인 Fast Track KYC는 타사 서비스나 전체 mainnet migration 프로세스의 복잡성에 의존하지 않고 mainnet 지갑 활성화에 필요한 신원 확인의 필요성도 해결합니다. 신규 사용자가 자신의 신원을 확인하고 지갑을 활성화할 수 있는 동등한 경로 역할을 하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안을 제공합니다.
이는 자체 인프라를 통해 검증된 신규 사용자와 비사용자에게 빠른 지갑 활성화를 가능하게 하는 파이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방사와 같은 타사 제공업체는 계속해서 onboarding 옵션을 제공하지만 이제 두 가지 경로 중 하나이며 더 이상 새로운 pioneers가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솔루션이 아닙니다. Fast Track KYC는 빠른 KYC 통과를 보장하지 않으며 KYC 수락의 품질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일반 KYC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신청이 거부됩니다. 실제로 Fast Track KYC는 사람들이 mainnet 지갑을 더 빨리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자동 특성으로 인해 기준이 훨씬 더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KYC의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신규 사용자를 확인하고 migration에 영향을 주지 않고 mainnet 생태계에 더 일찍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Fast Track KYC를 추가로 관찰, 분석, 보정 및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사용 사례에서 추가 반복을 거친 후 기본 Fast Track KYC 기술을 나중에 표준 KYC 프로세스에 통합하여 해당 프로세스 속도를 높이고 migration 차단을 해제하며 네트워크의 집단 검증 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Fast Track KYC는 검증된 실제 사용자가 구동하는 접근 가능한 유틸리티 중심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파이의 광범위한 비전을 지원합니다. 새로운 개척자가 더 일찍 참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이 기능은 더 많은 검증된 청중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능을 확장하여 개발자를 지원하고 생태계 앱의 사용 및 테스트를 가속화합니다. 전반적으로 KYC를 통한 신원 확인은 네트워크의 무결성, 규정 준수 및 신원 확인이 필요한 서비스의 통합 준비에 중요합니다. 몇 년 전에 KYC 검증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파이 mainnet 블록체인에서 1482만 명 이상의 migration 되고 KYC 인증을 받은 사람들을 실현하려는 파이의 선도적인 비전은 이제 ID 및 규정 준수 로직을 public 네트워크의 토큰에 직접 포함하는 ERC 3643과 같은 검증되고 허가된 표준을 향한 업계의 최근 개발에 반영됩니다. 기타 뉴스로는 이제 시리아 사용자가 KYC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시리아 제재 프로그램을 종료한 행정명령 14312에 따라 모든 관련 법률 및 규정에 따라 이제 시리아에 거주하는 적격 개인이 파이 KYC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모바일 파이코인의 변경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